오늘은 청소년들의 언어 습관에 관한 동영상을 보도록 할 거야. 모두 집중해서 보도록 하자. 왜 안 돼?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쏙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아 씨발 뭐해? 어우 야, 아 뭐 하는 거야? 아, 존나 못해. <laughs> 아 이게 뭐야?
어? 뭐야, 게시물 올라왔네? 좋아요. 댓글을 달아볼까? 멋있어요. 어? 뭐야, 카톡? 수학 30쪽 풀어오기. 문제가 너무 어렵던데. 모르는 문제 있으면 내가 도와줄게.
어? 게시물 올라왔네? 어, 존나 못 그렸는데? 발가락으로 그린 거냐? <laughs> 존나 못 그리네. 그게 뭔데 병신아. 아, 족밥 새끼. 그냥 나가 뒤져. 나가 뒤져 그냥 뒤져.
아,
뭐야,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냥 성적 때문에 걱정이 많아서.
아, 평소에도 잘하잖아. 할 수 있어. 힘내자.
그래, 힘내자.
아,
왜 한숨인데? 찐따같이.
아니 그냥 성적 때문에.
에이, 뭐 병신같이 그 고민을 하고 앉아있냐? 어? 네가 뭐 맨날 처자니까 그렇게 되는 거니 병신 새끼야. 네가 뭐 공부해봤자 좋은 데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이 못 가. 어?
아휴, 내가 너한테 뭔 얘기하냐?
뭐야, 왜 저래?
얘들아, 언어교육 동영상은 잘 봤지?
네.
그러면 우리 요한이가 발표해볼까?
네. 학생 B가 올바른 언어 습관을 유지하는 게 청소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매체에서 무분별하게 욕설과 신조어를 받아들이거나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습관들을 유지하는 것이 친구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 요한이 발표 잘했고 너희들도 오늘 영상을 보면서 많은 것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해. 앞으로 너희들도 올바른 언어 습관 형성을 위해 비처럼 노력하는 학생이 되어야겠지?
네.
그래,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로 하자.
네, 수고하셨습니다.